형틀 아끼다가 용탐 때 백도어각 한번 보자.
새벽은 반드시 온다.
한번 걸자 여기서.
미드 go go.
어? 안 튀네. 제이스구만. 묻지도 따지지도 말아야지.
다시 고치면
무조건 칼 대 칼 대결. 아, 칼 대 칼은 아니구나. 칼 대 총대 활 대결. 피지컬 대 피지컬로 가야지. 리븐 간다. 또 골드 3 승격이 달려있는 중요한 판이기 때문에 저의 초필살기 리븐 꺼내도록 하겠어요. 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라지면 그 약점을 드러내.
그래야 카운트가 정확히 되기 때문이. 오케이. 자식이 1레벨 패왕이라 불리는 리븐에게 1렙 다이다이를 신청해.
퍼스트 블러드.
아하! 오케이!
아무도
자꾸 올 것 같은데. 아, 느낌 이상하다.
알몸님 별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신청곡. 그럼 이전 건은 나가린가요?
질서가 모든 것을 평정하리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손 개느려. 풀한 다음에 이 앞으로 하면은 잡는 각이었는데. 아, 까비. 아, 손이 지좀 느렸네.
결심이 흔들리고 있군.
오케이, 살았다. 트런들 돌아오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히.
모낭, 님 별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노방종 있을 텐데.
아! 나이스. 아이템이 좀 안 나오고 있긴 한데. <laughs> 좀 아이템이 너무 빈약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bottom에 자크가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에 딜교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
진실은 부러지지 않아.
응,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죽고 싶구나. 너 죽었어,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서를 피해 숨었군.
아, 이런 플레이를 한단 말이야? 어? 빠생! 잘 가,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송아. 리븐을 상대로 다이브를 쳐. 아직 이르다, 친구야. 제이스가 아이템 연운. 와, 연운을 가? 내가 리븐인데?
더블 킬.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이 녀석.
감정 따위에 사로잡힌 꼴이라니.
이거 해머폼이면 잡을 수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큐인 줄 알았어! 아! 럭키! 나이스! 개거친커스! <laughs> 제이스 이 녀석! 기뻐서 웃음을 지으며 입을 벌리고 있었을 텐데 거기에 궁극기가 들어갔구나. 왜 이렇게 아까워? 프리 뭐가 아까워 친구야. 5분이면 도는 게 프리인데 5분이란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에 가는 시간이란다. 나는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늦게 만났다는 게 더 아쉽구나. 형이 처음 방송을 하던 10년 전에 만났다면 얼마나 더 좋은 시간을 많이 보냈을까. 나는 그 점이 아쉽구나 친구야.
혼돈이 내민 손은 널 파멸로 이끌 것이다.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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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Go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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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렇지, 자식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갱온 척하는 해물파전의 전매특허 스킬이다 이 녀석아. 안 오나? 제이슨님 안 오지나. 오셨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가라! 빠생!
도저히 막을 수 없.
<laughs> 제이슨님 억울해서 어쩌시나?
아군이
좋아 좋아. 아! 아! 제발! 아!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전령으로 뭐라고 하는 건 좀 쪼잔해 보이겠지? 아니 그 피로 왜 집을 안 가냐? 아니 트런들이 뒤에 있는 CS를 먹으니까 전령 푸는 돈까지 같이 받아야겠다.
무의미한
집에 어떻게 갑니까 그 상황에? 예? 제 욕망이 채워지질 않았는데요.
약점을 숨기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러지 마 진짜. 됐다, 잡았다. 개구 잡았다. 빠빠하자 빠빠 잡았어요. 이제 방심하겠지. 응 안돼. 빠빠하자 빠빠 잡았어요. 아씨! 아 이게 무슨 내가 이긴 거잖아요. 왜 저요 내가 왜? 근데 미드 뭐야? 미드 여기까지 밀었어? 좋습니다. 나의 비타민 요네를 보았기에. 오케이, 나 텔 있어. 가자.
이 세계의 균형은 내 검끝에
일단 텔 뺐어. 개고!
빠생! 오, 개꿀맛! 하리보! 지존 당분! 지존 맛있어! 달다 달아! 오케이, 야, 억제기까지 가 이걸? 오케이! 이러면 이거 용서하지 못할 놈인데. 일로 붙어서 와라 제발.
빛이 닿지 않는 곳은 없.
오케이. 평캔으로. <laughs> 멘붕하지마 해물파전. 멘붕하지마. 이 정도면 위기는 위기도 아니야. 멘붕하지마. 멘붕하지마. 그동안 돈 많이 벌었잖아. 75원 적선했다 생각하자. 들어오면 빨려 들어와라. 오케이. 어! 이거면 만족한다. 우리가 top을 밀 수 다가온다. 나는 봤다.
하나 되어 이 세상을 겸허히 하리라.
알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런들씨 경험을 통해 배우셨어야 하거늘. 판검장화 가는 게 낫지 않나? 근데 CC기가 너무 많긴 한다.
당했습니다.
헤르메스 가자. 오, 뭐야, bottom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그 무엇도 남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킬 따라잡힌 게 bottom이 많이 죽어서 따라잡힌 거였구나.
헛소리는 거짓된 자유일 뿐. 난 폭풍이다. 우린 하나 되어 싸운다.
와, 다크까지 와버렸네.
적이
아, 너무 합류가 개쩔었다. 이거 근데 요네가, 아이고, 너무 빗나갔는데? 빠생? 오, 오히려 들어가서 런드리가 마무리하고 개고 2차 타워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면 안 끌리면, 아, 까비. 애쉬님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매콤한 맛이 일품이군요. 아, 너무 안 돼?
되었습니다.
난 꼼짝 못할 거다.
와! 아, 마음만큼은 더블 킬인데. 그만 죽어라! 징크스가 8death고 룰루가 7death니까 나한테 하는 건 아니겠지? 난 상대적으로 작은 데스니까. 안 잡아도 되니까 죽지만 말아라. 제발 캐리하려고 하지 말고. 징크스 얘기겠지? 징크스가 8번을 죽었으니까. 자식 너무 많이 죽긴 했어. 내가 요네였어도 그랬겠다. 아이, 자식들.
간다! 내가 간다! 조금만 기다려!
악마가 널 쓰리려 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 큰일이구만.
진즉 치자.
나와 함께
하하, 요네가 흔들리면 안 되는데.
내 진실은
사이드 운영이요? 근데 우리 티어에서 사이드 운영은 안 좋아. 우리 티어에서 특히 저쪽 자크에다가 애니비아에다가 블리츠잖아. 그러면 이니시가 지존 좋은데 사이드 운영한다는 거는 좋지 않아요. 한타를 가지고 이길 생각을 해야지 사이드 운영 자체가 먹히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왔다 왔다! 징크스야 빼 빼 일단 빼!
그림자를 넘어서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야 애니비아 너무 잘 따라왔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
아, 나 최선을 다했는데 제발 징크스야, 제발! 제발 징크스야! 아, 까비! 단단한 자크의 몸뚱이를 뚫지 못했다.
적당히 키워놔야지. Bottom 19death나 처하고 대단하다.
역시 bottom에게 하는 말이었구만. 요네님, 우리 에이스가 힘을 좀 내보죠. 누군가 구멍인 거 한두 번입니까? 우리가 콜라보레이션 한번 해봅시다.
요네 어이없어서 할 말 잃은 듯.
이 세상은
아, 자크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자크를 순삭을 못 시킬 뿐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손피개도 아꼈다. 개굿이다. 가자 가자!
내민 손 파멸.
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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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방심마 방심마. 아래쪽에 제이스 있다. 방심하지마.
응, 절대 내려가.
야! 야, 그러고 야, 이 새끼야! 뭐야? 야, 너 진짜 나랑 한번 할래? 어? 하하, 이 자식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게. 너 임마 내 반칼이야!
이 무의미한 소동은 결국 종식.
어? 이 자식 애송이 녀석이. 텔 있다 텔 있다 텔 있다. 텔 타고 올게.
형틀 아끼다가 용탐 때 백도어각 한번 보자.
새벽은 반드시 온다.
한번 걸자 여기서.
미드 go go.
어?
밤은 약점을 숨기기.
게이드? 이걸?
난 고요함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해물이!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친구들! 가자! <laughs> 미니언 친구들!
전장엔
미니언 친구들! <laughs> 예! 좋아! 미니언 친구들 개굿! 오케이. 이거지! 텔레포트지, 이거지! 대마법사급 텔레포트였다. 아, 우리 팀과 텔레파시까지 통했어. 텔레포트 개잘 썼는데 텔레파시 우리 팀이 딱 트런들이 그 특유의 못생긴 목소리로
우리가 적팀을 막을 테니 다녀오십시오.
나에게 텔레파시를 보냈다. 나는 런드리가 진짜 top 알차게 챙겨줬어. <laughs> 다시 승급 개굿! 오케이. 이거 뭐야? 무슨 얘기?
미드차 개심각. 애니비아로 저딜량 사람 맞냐 어떻게 방어특하 애니비아로 저리 못하지. bottom은 감사해야지.
얼마나 더 해줘야 되냐? 하, 어이없네 그냥.
<laughs> 애송이들 아주 격분했구만. 777 잭팟! <laughs> 괜히 이런 플레이가 나온 게 아니구만. 이거 잭팟급 텔레포트였다. 개구독해. 좋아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